삼 초 남았습니다. 최진광 돌파 이후에 미스매치인데 멀어지면서 날려보내고 두 점. 자, 소중한 득점을.
왜 관중석에 가서 앉아있지 그랬냐? 야, 저 조금만 더 나오면 관중석이겠다 밀려가지고 저기 왜? 그래서 왜 너, 너도 사진 찍지 그랬냐 거기 아니 언론사가 싫어? 지금 니들이 탈모 갖고 지금 신경 쓸 때가 아니고 내가 보면 지금 이게 농구 보면 운동을 좀 해야 돼. 아, 어?
네 웨이트 알려줘야지 나한테.
탈모, 탈모고 뭐고. 야, 야, 운동하러 가, 운동하러.
그 머리를 왜 깎았어요?
아, 이제 현대 게임 끝나고요.
어.
충희 형이 슛 너무 잘 들어가서 이제 그때까지 이제 슛 들어갈 때까지 머리 기르려고, 아니, 그러니까 깎으려고요.
아, 슛쟁이끼리 대결해서 졌군요.
예.
슛이 안 들어가서 삭발을 했다.
네.
또 묘한 취미가 있는데 그 취미가 아니고 각오입니까?
각오죠.
머리를 깎으면 각오가 새로워져요?
아니요, 외출 안 하고 이제 연습하려고요.
누가 그러라고 그랬어요?
제가 한 거지 누가 그래요.
아, 혼자 스스로.
예.
철이 다 들었군요.
오늘은 학교 안이 온통 네 얘기뿐인데 백호야. 그 머리가 굉장히 충격적인가 봐.
이건 내가 아무리 금세기 최고의 스타라곤 하지만 이렇게까지 귀찮게 굴 수 있는 거야 정말?
한기범 선수 데이트하는 거 못 봤어요?
한 번도 못 봤어요.
봐주는 거 아니에요?
아, 정말이에요? 여자친구 없어요, 기범 형이요.
그 농구만 하고 어떻게 살아? 남들처럼 커피도 마시고 이래야지.
아, 커피 정도야 마시죠. 그냥 시간 있을 때 어디 가실 때 단체로 커피 마실 때 있는데요.
예.
농구가 이제 전부래요, 제 형은요.
농구가 인생의 전부.
네.
어? 인생은 뭐예요, 그럼?
인생은 농구죠, 뭘.
그래서 말이죠.
네.
허재 선수 뭐 삭발에 대해서 설왕설래 말도 많았는데 그거 왜 그랬습니까?
현대 게임을 끝났어요. 그날 그 찬스가 많이 있었어요. 근데 허재 쪽에서 슛을 좀 던졌으면 좋겠는데 안 던져요. 허재야, 농구는 던져서 들어가야지. 안 들어가면 농구 선수가 아니다. 너는 농구 선수가 아니다. 이 꼴 아닙니까?
아, 그렇죠. <laughs>
얘가 막 그게 자극이 됐던 모양이에요. 슛이 충희 형만큼 들어갈 때까지 모든 유혹에서 난 빠져야 되겠다. 그래서 머리를 깎았다 그래요. 그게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좀 아팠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날은 좀 쉬고 그랬더니 그거를 아마 상당히 오해 들어놓은 것 같아요. 무슨 큰 잘못이 있어서 그랬는지 아는데 아무리 잘못이 있다 그래도 그 감독이 머리 깎이겠습니까?
음.
요즘 감독이 머리 깎으라 해서 깎으라 해가 있겠어요? 네.
항간에서는 뭐 허재 선수가 물의를 일으켰다든가 뭐 사생활에 문제가 있어서 머리를 또 정 감독이 깎게 지시를 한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군요.
근데 그, 그거 아니죠.
그래서 이충희 선수만큼 슛이 잘 들어갈 때까지 머리를 깎겠다.
네. 예.
아, 결심이 대단하군요.
대단하죠.
네.
<laughs> 그렇게 알아주세요. 그렇게 알아주세요. <laughs>
<laughs>
그렇게.